누가복음 13장 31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 짧으니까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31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걸어가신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읊조렸습니다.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 필요한 대로 우리에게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은 그 자리가 아닌 영원한 자리라는 제목으로 귀한 시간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아침인가요? 벌써 봄이 왔는지 건너편 아파트에서 나무 가지를 치는 것을 봤습니다. 새싹이 나와 푸른 잎을 기다리기 위해 가지치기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 해도 걸르지 않고 이렇게 하나님의 일들은 또 시작되어지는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땅에 심겨진 나무는 한 해도 그 일을 거른 일이 없습니다. 봄이 되면 푸른 잎을 보이기 위해 새싹이 돋아나고 죽은 것 같이 볼품없어 그냥 잘라버릴까 고민했던 그 나무에도 변함없이 새싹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세상은 변함없이 그렇게 돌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아름다운 꽃을 피워도 때가 되면 꽃이 떨어지고 또 넓은 잎사귀가 사람을 쉬게 하더라도 때가 되면 나뭇잎은 떨어집니다. 내가 잘났고 내가 멋지다고 한다 하더라도 변함이 없는 그 자리에 멈춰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결같은 모습으로 우리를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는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유동적으로 움직이지만 한결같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향해 변함없는 믿음이 되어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변함없는 믿음이 되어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라합니다. 변함없는 믿음이 되라.
변함없는 믿음이 되라.
아멘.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이렇게 고백합시다. 변함없는 믿음이 됩시다.
변함없는 믿음이 됩시다.
아멘.
아멘.
우리의 모습 가운데 변함없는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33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오늘과 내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오늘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이 언제 끝날지 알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까요? 혹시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보며 나의 믿음은 어떤가에 대해서 고민해 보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실 그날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내일, 모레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의 시작은 또 이렇게 얘기하죠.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의 날을 알 때에 한결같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흔들림 없이 동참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죽을 때 그 사람들의 표정으로 구원을 받았다, 구원을 받지 못했다, 이런 이야기를 한 걸 많이 듣습니다. 죽음을 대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죽음이 내게 달려올 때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절망하며 가는 사람들을 보는가 하면 죽어가는 그 순간에 자신의 삶을 은혜롭게 정리해가는, 그리고 자신의 삶을 정리할 때에 그 사람들에게 은혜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곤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변함없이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모습은 변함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한결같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순종하며 따라가고 변함없는 삶을 살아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고백합시다. 변함없는 삶을 살아라.
변함없는 삶을 살아라.
중요합니다. 변함없는 삶을 살아라.
아멘.
오늘 우리의 믿음의 가장 중요한 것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신앙인에게 있어서 변함없는 신앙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구미에 따라 변해버리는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가나안 성도라고요. 여러분, 가나안 성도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은 아는데 교회에 소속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교회 가지 않고 내가 하고픈 일들을 다 합니다. 그리고 누구만 안다고요? 하나님만 안다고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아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라고요? 행함이라. 가나안 성도가 하지 못하는 것은 행함이 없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입니다. 다른 사람을 핑계댑니다. 그 사람 때문에 난 가기 싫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바라보며 난 너희들 때문에 구원사역에 동참할 수 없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냥 사랑하고 그 사역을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결같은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아멘.
너를 구원하기 위해 죽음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난 내가 가야 할 길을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가 교회를 찾아와 예배를 드리는 원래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교회가 생기기 시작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예배를 강조하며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교회만 강조하고 교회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성령의 역사는 잊어버리고 변질되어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맛 좋은 음식이 변함없이 맛있게 먹으려면 그만큼 음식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랑해야 됩니다. 음식을 하는 것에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음식을 맛있게 준비하기 위해 내가 자야 할 시간, 내가 놀 시간들을 다 포기하고 맛있는 음식을 통해 사람들이 먹으며 기뻐하는 모습으로 그 기쁨을 만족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음식점을 운영하는 사람의 기쁨은 어디에 있을까요? 물론 돈을 많이 버는 것에도 그것에도 기쁨이 있겠지만 입맛이 떨어지고 몸이 허약해지고 힘들어하는 그들이 그 집에 가서 음식을 먹으면서 맛있다고 하면서 그것을 먹고 기력을 차리는 모습을 볼 때에 행복하지 않을까요?
아멘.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이사야 58장 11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이사야 58장 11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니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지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변함없이 그렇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물된 동산 같게 하실 것이고 물이 끊어지게 하지 않을 것이며 황폐된 곳이 다시 세워지는 놀라운 능력을 우리에게 이사야 선지자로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신다고요? 따라합니다. 변함없이 우리의 신앙을 세우신다.
변함없이 우리의 신앙을 세우신다.
아멘.
아멘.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세우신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세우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변함없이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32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호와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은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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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사역에 가장 많이 나오는 이야기 중에서 무엇입니까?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며 눌린 자들을 해방시키시고 그들의 마음의 위로와 평안을 지키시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대속하기 전까지 계속해서 삶이 무너진 사람들을 세워주셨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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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삶이 무너지고 우리의 인생이 무너져 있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무엇했다고요? 세워지는 일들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가장 큰 이유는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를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 오셨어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무너진 삶을 세워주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세상은 우리에게 걸림돌을 놓고 걸려 넘어지기를 원하지만 또 헤롯도 예수님께 협박하며 그의 사역에 걸림돌이 되기를 원했지만 예수님은 조금도 걸림돌이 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것을 조금 더 걸림돌로 여기지 아니하고 우리들을 협박하는 그 말, 여러분 또한 그 협박의 말에 이겨낼 수 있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것은 바로 사람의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사람의 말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람이 아무리 잘한다 잘한다 하지만 하나님이 역사해 주지 않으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아멘.
아무리 사람이 변함없이 살아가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변함없이 잡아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변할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이라는 존재입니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헤롯이 바리새인들이 나를 생각하는 것 같이 나에게 걸림돌을 던졌지만 나는 그것이 두렵지 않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에 걸림돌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해야 되는데 왜 이것이 내게 있는지, 그것이 걸림돌로 내게 돌아올 때가 많습니다. 그것이 내게 보여질 때가 많아요. 하지만 어떻게 합니까? 그것은 걸림돌이 아닙니다.
아멘.
나에게 있는, 오늘 예수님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여우에게 말하라 하십니다. 여우와 같이 간사한 그들에게 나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행악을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는 여우도 너무나도 많아요. 나에게는 여우에게 우리 또 선포해 보길 바랍니다. 내 안에 있는 여우도 엄청 크지 않습니까? 내가 나를 세우는 것이 아닌 나를 아시느니 주가 주신 능력으로 세워질 것을 선포하며 나아가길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헤롯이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고 바리새인들과 같은 자들이 나를 생각해 주는 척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하게 세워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완전하게 세워주신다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뜀틀을 아십니까? 뜀틀을 하기 위해서는 도약을 하죠. 도약을 하다가 거기에 구름판이 있죠? 구름판을 탁 하고 밟아야 그 앞에 있는 뜀틀을 넘어갈 수가 있어요. 아무리 멀리서 전력 질주를 한다 하더라도 구름판이 없으면 높이 높이 도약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허락된 그 구름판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도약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뛰어라. 내가 네게 구름판을 놓아놨습니다.
아멘. 아멘.
두려워하지 말고 뛰어라.
아멘.
오늘 주님께서는 두려워하지 않고 그 구름판을 밟고 뛰어 올라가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도약하라.
아멘.
옆에 있는 분하고 이렇게 고백합시다. 하나님이 주신 구름판으로 도약합시다.
하나님이 주신 구름판으로 도약합시다.
아멘.
아멘.
뛰어 올라가는 겁니다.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빌립보서 4장 1절 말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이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서라.
아멘.
내가 사랑하고 나의 기쁨이고 나의 전부인 너희들이여 어떻게 하라고요? 일어서라.
아멘.
주의 능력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이 지나가고 우리에게 어떤 영광의 모습이 우리에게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나의 사모하고 나의 전부인 너희들이여, 나의 면류관인 너희들이여, 어떻게 하고 있기를 원하냐? 그 40일 동안이라도 주 안에 있어라.
아멘.
40일이 아닌 이제 내 평생에 누구와 함께 있으라고요? 주 안에 있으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온 목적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또 분명하게 아시고 있습니다. 40일 이후 나의 사랑하는 자를 구원하게 되는 완전한 사랑, 그리고 그 사랑으로 통해 도약되어지는 것을 알기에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아멘.
한계를 넘을 수 있는 것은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불가능을 가능케 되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도 아시는 일일 겁니다. 작년 여름이었죠. 며칠 동안 저희 아버지가 갈비뼈 때문에 힘들다고 막 이렇게 하셨던 때를 압니다. 할머니와 어머니를 집에다 내려놓고 다시 차를 주차장에다가 주차하러 올라가는 순간 내리막길이었던 그곳에 차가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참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 차를 내 힘으로 막는다라는 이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본인이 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왜 그랬을까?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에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아멘.
내가 계산하면 내가 거기에서 혹시라도 죽을 수 있는 일이 분명히 있었음에 불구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그것을 잡을 수 있는 귀한 일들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멘.
우리가 도약할 것이라고 비범한 각오로 주님께 나오지만 내가 어디까지 어떻게 할지 몰라 오늘도 뜀틀을 향해 구름판을 밟을까 말까 뛰다 서기를 반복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열심히 달려야 하는데 내 앞에 하나님이 허락하는 구름판을 힘차게 구르며 도약하게 되는데 우리는 뛰다 서기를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굴러라.
아멘.
구름판, 내게 앞에 있는 그 구름판을 굴러라.
아멘.
여러분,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아멘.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아멘.
겸손히 내 마음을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아멘.
내 마음 깨끗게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도약되는 것은 내 기쁨이 되기 위함이 아닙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함이죠.
아멘.
내가 새 부대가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원함입니다.
아멘.
우리가 겸손히 내 마음을 드리는 이유는 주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나의 모든 것을 내리며 받아주기를 원하는 것은 주님이 기뻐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기쁨이고 나의 면류관인 우리를 높이 올리시는 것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원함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이렇게 고백합시다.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됩시다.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됩시다.
아멘. 우리 모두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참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도 여우들에게 선포하며 그리고 또 빌립보에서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빌립도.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내 앞에 준 그 도약의 기회를 두려움으로 밟지 못하는 우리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제가 좋아했던 찬양 중에 바다에 뜨는 별이 있습니다. 부서져야 하리, 부서져야 하리. 그 후렴구에 이렇게 얘기하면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하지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맡기리라.
아멘.
여러분 가운데 다가오는 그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주님께 내 삶을 맡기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사순절 두 번째 주일 아침 변함없이 우리가 예배 자리로 나왔고 주님께서 예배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한 주간 살다가 무너진 삶을 다시 세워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을 도약하게 해주십니다.
아멘.
사순절 기간을 지나며 무너진 신앙의 모습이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한 교회에 무너진 잘못된 신앙의 모습들이 세워져 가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사순절 자신의 삶을 드려 구원의 약속을 이루신 것 같이 우리도 사순절을 거룩하게 보내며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기억하며 내 삶에 무너진 모든 것을 다시금 세우고 도약하는 교회 그리고 가정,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